위원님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예, 준비되면은 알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뭐 하도 경황이 없어서 서면 준비할 것도 없이 그냥 곧바로 구두로 내보내고 말씀드린 건 나중에 서면은 속기를 해서 뿌려드리겠습니다. 됐어요?
예, 됐습니다.
예, 오늘 정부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연장하지 않기로 결정한 데 대해 정의당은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환영의 뜻을 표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정부가 막판까지도 정부 내에서 다양한 의견이 대립되면서 좀체로 의견이 모아지지 않다가 어제 베이징에서 열린 한일 외교장관 회의에서 일본의 태도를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결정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노 외상은 28일 날 무역관리령 시행령을 예정대로 선포해서 한국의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확실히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을 뿐만 아니라 그런 행위를 정당화하기 위한 궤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본의 입장을 최종적으로 확인한 정부는 비록 8.15 경축사에서 일본의 대화와 협력의 손길을 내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태도는 변함이 없다. 오히려 더 오만해졌다고 판단하고 이번에 결단을 내리게 된 것으로 평가합니다. 이 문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많은 국민들이 우리 안보에 정보의 공백이 발생하고 또 안보에 큰 차질이 있는 것 아닌가 우려하고 계십니다마는 정의당이 확인해 본 결과 일본과의 지소미아 협정이 당장 파기된다 해도 안보에 큰 공백은 없다. 우리 안보에 있어서 큰 어떤 손실이나 공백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이 결정에 앞서서 청와대가 국방부에 지소미아 파기에 따른 우리 안보의 손실을 평가하도록 요구를 했고, 우리 국방부는 청와대 지소미아로 인하여 지금까지 얻은 큰 안보상의 실익은 크지 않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이를 기초로 해서 안보 상황에 대한 면밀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기초로 해서 이번에 청와대가 결정하게 된 것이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비록 지소미아가 연장이 거부된다 하더라도 우리 안보에 대한 불안 심리는 전혀 기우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시 하겠습니다. 이 지소미아가 파기된다 하여도 우리 안보에 대한 불안은 전혀 없다는 점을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인식하시고 공연한 안보 불안 심리가 확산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정부는 기존의 한미 동맹에 의한 한미 정보 공조 체제를 튼튼히 유지하고 있는 만큼 북한이 아무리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하더라도 제때에 탐지할 수 있다는 우리의 뛰어난 능력을 국민들에게 설득해 주기 바랍니다. 내년도 국방 예산이 50조에 달합니다. 이제 대한민국 안보 성공하고 있습니다. 지소미아의 안보가 흔들릴 정도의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이번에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정부가 의연하게 우리 안보 태세를 지키고 더 나아가서 일본에게도 더욱더 단호하고 원칙 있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대한민국의 확고한 의지가 일본에 전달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